자, 반갑습니다. murry directional haircut 커트 베이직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어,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어, 이 베이직이라는 말은 누구나 다 쓸 수 있어요. 베이직이라는 말은 누구나 다 쓸 수 있지만, 이 베이직이라는 이 말을 정말 실질적으로 몸으로 체험해서 이거를 만들어내는 사람도 그렇게, 그렇게 드물다라는 거예요. 베이직이라는 말은 어, 그냥 누구나 다 써요. 막 스타일 하는 사람도 베이직이라는 말 쓰고, 어, 정말 초보인 사람들도 베이직, 베이직이라는 말 쓰고, 엄청난 경력자들도 베이직이라는 말을 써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베이직의 그 뜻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베이직이라는 말을 쓴다는 얘기예요. 베이직이라는 말을 쓰는 이유는 뭘까요? 우리 저기 경력 제일 많이 되신 원장님. 베이직이 뭐예요?
기초요.
기본이죠. 기초요?
기본 기초.
그럼 기본은 뭘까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
기본 뭐냐고?
응. 그게 정말 중요한 거 아닐까요? 어, 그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기본이 기본이죠. <laughs>
그걸 다른 말로 이제 풀어야죠.
그걸 어떻게 풀어요?
그걸 풀어야지. 그걸 풀어내야지. 막연하게 우리는 베이직이라는 말은 기본이잖아요. 어, 기본, 기초, 베이직. 기초가 영어로 베이직이야. 똑같은 말을 지금 반복을 하는 거야. 그러면 그거를 말로서 푸는 능력이 필요한 거지. 베이직이란 뭘까?
기, 기초가 되는 기, 기술?
어, 그러면 기초가 되는 기술. 기초가 되는 기술을 내가 배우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근데 그게 기초가 되는 기술이 딱 정해져 있어요. 얘는 정해져 있어요. 기, 베이직이라는 거는 베이직이라, 베이직이라는 거는 기초예요. 기초인데 기초는요 정해져 있어요. 정해져. 바로 뭐예요? 표준이에요. 표준. 표준이에요. 이 표준이 변형이 돼서 뭐예요? 유행. 유행. 요건 뭐예요? 감성이에요. 감성은 뭐예요? 창조예요. 창조. 그러면 이게 기초가 된다는 얘기는 뭘까요? 이걸 할 수 있는 능력. 이걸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에요. 근데 기초가 안 돼 있는 사람들은 이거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없어요.
못 만들어낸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베이직이란 뭘까요? 표준에 입각한 이 디자인의 기초가 되는 기술을 내가 얼마만큼 난이도 있게 오랫동안 터득을 했느냐 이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거를 배우는데 굉장히 무시를 하고 바로 이쪽으로 넘어가죠. 그러다 보니까 이 시간이 오 년에서 십 년 걸릴 거를 평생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나도 이 창조를 못 만들어내요. 그래서 우리는 거의 대부분이 얘 구십 퍼센트에 얘 십 퍼센트를 배워요. 반대로 가야죠. 얘가 구십 퍼센트에 얘가 십 퍼센트를 배워야죠. 얘는 배우는 게 아니에요. 얘는 배-, 우리는 가끔씩, 손님들이 가끔씩 그러죠. 아, 세미나 가셔서 기술 배우라고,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기술 배우러 간다고 얘기를 해요. 그걸 왜 배워요? 얘는 배우는 게 아니고요. 창조하는 거예요. 자기 감성인 거예요. 진짜 배우는 건 얘를 배워야 되는 거예요. 공부하러 간다 그러면 이 얘를 배워야 되는데 우리는 얘를 배우러 가요. 얘는 배우, 배우는 게 아니고 본인 스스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얘를 완벽하게 만들어 놓고 나서 얘를 완성을 시키는 건데 우리는 얘를 배워요. 얘를 안 배우고. 그러다 보니까 얘는 이십 년, 삼십 년이 돼도 항상 부족해. 뭐가 부족해? 원래는 모르니까 왜 이렇게 되는지. 그래서 우리가 만들어낸 것들이 왜 뭘 만들어냈어요? 베이직. 특허받은 엠엠에스 베이직을 통해서 우리가, 어, 스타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굉장히 다양한 우리가 루트로 우리가 공부를 해요. 그럼 가장 대표적인 다양한 공부가 뭘까요? 어, 단발만 가지고 가도 우리가 한 이백 가지를 표현할 수 있다고 했어요. 엠엠에스에서. 단발 하나만 가지고도 이백 가지를 표현할 수 있는데 왜 이백 가지라는 디자인이 표현할 수밖에 없을까요? 얘들 때문에 그래요. 얼굴형. 이 얼굴형 때문에, 이 얼굴형 때문에 단발이면 그냥 단발. 세 가지가 단발이 있죠. 뭐가 있어요? 전대각, 수평, 후대각. 세 가지의 단발이 있어요. 이거를 이 얼굴형에 맞게끔 내가 디자인을 뽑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문제예요. 이제 이거를 양감으로 할 것이냐 질감으로 할 것이냐의 표현 차이예요. 그러면 양감은 뭐예요? 조각이에요. 조각. 조각. 질감은 뭐예요? 모량 감수예요. 모량 감수.
질감은 조각의 힘이 약해요. 근데 양감이 된 상태에서 질감을 하면 어떨까요? 퍼펙트하죠. 양감이 완벽하게 양감이 구성이 돼 있는 상태에서 질감은 굉장히 퍼펙트한 커트가 나와요. 근데 우리는 양감은 무시하고 질감 위주로 진행이 돼요. 아까 얘기한 베이직이에요. 양감은 베이직이에요. 얘는 뭐예요? 창조예요. 감성이에요. 감성. 그래서 엠엠에스가 왜 자꾸 양감의 커트를 계속 누누하게 가르치고 왜 공부를 시키냐면 이걸 하고 나서 나중에 숱쳐. 숱을 치는 건 좋은데 숱을 치는 정도가, 질감의 정도가 갭이 점점점 줄어들수록 값어치는 올라가요. 그러니까 질감의 정도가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가벼움과 무거움을 잘 표현해내면 가격대가 올라가고 요금이 올라가고, 처음부터 질감이 많으면 많을수록 가격대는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양감의, 양감의 디자인을 내가 얼마만큼 뽑아내느냐에 따라 그 정도에 따라서 요금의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로 벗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커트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커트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어, 양감의 커트는 오랜 시간이 걸려요. 배움에 있어서 오랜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그 배움을 빨리 포기를 해버려요. 그래서 빨리 배우는, 빨리 돈 벌 수 있는 거 찾아내. 빨리 돈 벌 수 있는 거 찾아내다 보니까 뭐예요? 요금의 정체가 돼버려요. 그리고 나 베이직 다 배웠어. 나 커트 잘해. 어, 손님 만족한대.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거기서 조금만 커트 요금 오천만 인상하면 어떡할 거야? 원장님 커트 요금 오천 원 인상하면 몇 프로 남을까요? 지금 당장.
많이 떨어질 것 같아요.
왜 떨어질까요? 공부 무지하게 했잖아.
네.
엄청난 공부를 했잖아. 그쵸? 지금 당장 커트 요금 오천 원 인상, 그러니까 많이도 아니야. 지금 받는 요금에 오천 원만 인상을 시키면 나의 고객은 얼마나 많이 떨어질까? 기술값을 뭐 고객이 인정을 안 한다는 거예요. 인정. 고객이 인정을 하는 것과 인정을 하지 않는 건 달라요. 내가 이 요금을, 요금은 누구나 다 높게 부를 수 있어요. 근데 그 요금에 맞는 수준에 맞는 고객이 인정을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이게 문제예요. 요금의 책정은 인정, 나의 요금에 낼 수 있는 인정을 많이 할 수 있는 고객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예요. 그게 바로 매출이에요.
근데 나는 그거를 못하고 있다. 그러면 요거 가격을 올리면 뭐 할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평생 할인으로만 살아. 왜? 손님이 안 오니까. 기술을 저 정진해서 돈을 벌 생각을 하지 않고 할인으로 손님을 끌어들일 생각을 해. 그 당장은 좋지. 근데 평생 그렇게 살아야지. 평생 그렇게 살아야지. 정말 근데 기술에 투자를 많이 한 사람들은요, 할인을 굳이 하지 않죠. 왜? 갑과 을이 바뀌거든요. 그런 능력을 만들어야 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공부를 하기 위해서, 자, 이게 전부죠. 이게 전부예요. 이게 전부인데 우리가 층의 정도가 작은 무거운 층, 조금 완만한 층, 아주 가벼운 층 낼 수 있겠죠. 층의 정도가 뭐예요? One length, 조금 파이는 one length, 조금 더 파이는 one length, 조금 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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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는 one length. 이것만 해도 지금 오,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잖아요. 가벼움, 가벼움, 가벼움. 층을 요만큼 내는 층, 층 요만큼 내는 층, 요만큼 내는 층, 요만큼 내는 층, 요만큼 내는 층, 여기까지 내는 층. 다 다르지 않아요? 근데 고객들은 이거에 따라서 이거를 해주기를 원해. 이거에 따라서. 그래서 우리는 커트할 때 이렇게 해서 와, 뒤통수 볼록 해가지고 이렇게 와, 잘했다. 와, 씨, 내가 봤을 때 너무 예뻐. 근데 내가 막상 고객님한테 모든 손님한테 다 이렇게 해줬어. 이 인정할 수 있는 확률 삼십 퍼센트. 모든 고객이 다 이 커트 원하지 않아. 모든 커트, 모든 사람 다 이 커트 원하지 않는다고. 이 커트를 했는데 내가 요즘 한참 유행해가지고 내가 손님들한테 이거 해줬거든요? 손님이 싫어하는 손님이 오십 퍼센트야. 왜 오십 퍼센트일까? 너무 짧다고. 너무 짧다고. 그래서 이런 커트 해줬어. 너무 좋아해. 너무 좋아해. 왜? 이거 때문에. 얼굴형 때문에. 얼굴형과 자기 가지고 있는 성향. 우리는 무조건 유행하는, 유행하는 커트가 전부라는 인식이 너무 많이 박혀 있어요. 그 틀을 좀 빨리 깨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유행하는 패턴은 어디서 하면 될까요? 유행을 만드는 동네. 유행을 만들어내는 동네. 어디? 청담동, 신촌. 이대는 없어졌으니까. 홍대. 국한돼 있어요. 정해져 있어요. 내 미용실이 여기, 여기 있어요? 소속돼 있, 데 있어요? 내 미용실 여기 소속돼요? 내 미용실 여기 소속돼? 안 되잖아. 그럼 이건, 이건 아니야.
생각의 틀을 좀 바꾸셔야 돼요. 우리가 미용실이 그렇게 수많은 공부를 하면서도 왜 자꾸 멘붕이 오냐면은요, 여기에, 여기에 우리는 갇혀있기 때문이에요. 여기에 갇혀있기 때문에. 아까 이건 유행은 뭐라고요? 창조라겠죠. 창조는 배우는 게 아니에요. 뭘 배워요? Basic. Basic의 구십 퍼센트의 basic을 배우셔야 돼요. 구십 퍼센트의 basic을 배우고 유행은 가끔씩 세미나 이런 데 가지고 십 퍼센트의 세미나를 가서 유행하는 거 그냥 보면 돼요. 보면 돼요. 내가 따라하면 더 좋고요. 보면 돼요. Basic은 내가 직접 체험을 해봐야 돼요. 체험을 해보고 완벽하게 잡아야 돼요. 자, 그러면 엠엠에스에서 말하는 basic은 뭘까? 엠엠에스에서 말하는 basic. 지금 이런 층을 다 표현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이 다양한 우리는 공부를 해봐야 된다는 얘기죠. 아주 많은 다양한 공부. 그게 뭐예요? One section, two section, three section, five section, seven section. One section, two section, three section, five section, seven. 이렇게 있다는 얘기예요. 아이, 양쪽 좌우도 해야지. <laughs> 왜 한쪽 면만 생각을 해? 좌우도 생각해야지. 반대쪽도 생각해야지. <laughs> 자, 이렇게 우리가 섹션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에 따른 제가 공부 진짜 많이 했죠. 그리고 연구 진짜 많이 했죠. 그렇지 않아요?
네.
어. 자, 여기에 발생이 되는 one section의 층 다 전대각이에요. 오늘 요거에 대해서 제가 총정리해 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서 수평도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수평도. 전대각, 수평, 후대각. 수평도 존재하겠죠. 그쵸? 어. 그러면 이, 이 라인에서, 이 라인에서 표현할 수 있는 거 뭐 있을까요? 우리가 항상 얘기했던 horizontal의 전대각, vertical에 vertical에 전대각 있을 수 있죠? 자, vertical에 reverse sideways. 요걸 여기까지 할 수, 표현할 수 있어요. Backside까지. Backside까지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귀가 안 파이겠죠? 그쵸? 자, 그러면 사이드까지도 표현할 수도 있어요, 없어요? 사이드까지 표현할 수 있겠죠? 그쵸? 최최층을 일 센티미터를 냈어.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겠죠? 최초의 층을 오 센티미터를 냈어요. 최초의 층을 구 센티미터를 냈어요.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게 어렵다는 얘기예요. 이 방식이 어렵다는 얘기예요. 왜? 뭐가 어려워요? 길이 선정. 얘들 때문에. 얘들 때문에 길이 선정이 어렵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것만 있느냐? 아니요. 모질, 모량. 이거에 따라 또 계산이 또 달라져요. 그래서 디자인이 이백 가지 디자인을 우리가 한 번씩은 디자인을 이런 basic을 한 번씩은 다 잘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내가 오는 고객의 스타일 얼굴형을 보고서 내가 디자인을 뭘 선택할 건지 내가 찾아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얘기한 하나의 디자인을 뽑았을 때 똑같은 디자인할 때 삼십 퍼센트의 확률보다 칠십 퍼센트의 확률이 높아지면 좋아요, 안 좋아요? 당연히 좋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다양한 공부를 해보는 거예요. 뭐 때문에? 레이어의 가볍다, 무겁다를 찾아내기 위해서. 층에 따른 가벼움과 무거움을 질감이 아닌, 질감이 아닌 양감으로 찾아내기 위해서. 이게 바로 뭐예요? basic이에요. 우리는 이런 다양한 공부를 평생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요. 지금 이런 루트로 만들어낸 이론은 전 세계 엠엠에스밖에 없어요. 이런 루트는. 왜? 이런 공부를 한 번도 표현해서 전 세계 사람들이 만들어내질 않았거든요. 여기에 따라서 뭐예요? 여기에 따라서 발생이 되는 층의 흐름이, 층의 흐름이 two section이잖아요. Two section. Two section은 여기에서도 똑같이 horizontal elevation에 전대각 elevation, vertical의 전대각 elevation, vertical의 reverse sideways. 그쵸? 자, three section. Three section의 horizontal elevation, 전대각 elevation, vertical 할 수 있겠죠. 자, vertical의 horizontal elevation, Gradation. 자, vertical에 vertical에 vertical. 가능해, 안 가능해? 가능하죠. 근데 사이드가 사이드가 통일성이에요. 사이드가 통일성. 그쵸? 자, 사이드가 통일성이지 않게끔 할 수도 있어요. 자, horizontal의 elevation. 사이드를 별도로 나눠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겠죠. 얘는 이렇게 나오겠죠. 층이. 이 층과 이 층은 달라, 안 달라요?
네.
달라요. 달라요. 그러면 여기서 전대각만 있을까요? 아니죠. 얘는 전대각만 존재해야 돼요. 근데 얘는 뭐예요? 전대각, 수평, 후대각을 내가 다 표현할 수 있어요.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
당연히 있죠. 그래서 다, 다, 그래서 단발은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얘하고 얘하고 똑같을 것 같죠? 아니, 달라요. 다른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을 통해서 이렇게 후대각, 전대각, 수평, 후대각, 전대각, 수평, 후대각, 전, 수, 후 표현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여기서도 똑같이 이 방식으로 갈 수 있겠죠? 뭐예요? horizontal의 전대각, horizontal의 수평, horizontal의 후대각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죠. 왜 못해? 사이드는 정해져 있어요. 전대각 elevation. 근데 전대각 elevation만 있어? 아니, 버티컬 하면 안 돼? 그럴 수 있죠. 왜 이거하고 이거하고 차이점 뭐예요? 얘는 무겁다. 얘는 가볍다. 얘는 어떤 사람한테 좋아요? 무겁죠? 무거우니까 역오각형이나 삼각형이나 직사각형이나 어 둥근형, 아니, 장방형이나 아니면 직사각형의 얼굴형에 이 커트를 해주면 되고, 이, 이 사람한테는 버티컬은 누가 되면 좋아요? 오각형, 삼각형, 둥근역사각형, 정사각형. 이 사람한테는 여기가 가벼워질 거 아니야. 그렇게 우리가 선택을 하는 거죠. 가벼움과 무거움을 내가 적절히 이제 적절하게 조절을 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이 커트를 다 해볼 수 있다? 아니다. 우리는 뭐만 알면 된다. 뭐만 알면 된다. 각 존의 섹션마다, 각 존의 섹션마다, parting마다 horizontal의 가벼움과 무거움의 원리, 버티컬의 가벼움과 무거움의 원리, diagonal의 가벼움과 무거움의 원리, 그리고 overzone과 underzone의 원리, 그리고 프론트 사이드의 원리, 그리고 형태를 변화시켜주면 정중선, 사이드, 프론트, 이 세 가지 형태 변화를 시켜주는 이 세 가지의 존, 그리고 네 가지의 위험지역, 이걸 어떻게 disconnection 어떻게 풀어낼까, 이거를 공부를 하게 해서 다 지금 이거를 계속 반복적인 트레이닝으로 통해서 뭐예요? 내가 이해를 하는 거예요. 이해. 이해가 되면 이 커트는 한 번씩 다 해보면서 그 각 존마다 발생이 되는 가변과 무거움을 내가 찾아내는 거야. 그리고 발생이 되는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뭐가, 뭐가 나와요? 여기서부터는 콤비네이션. 콤비네이션이 발생이 되면서 이 콤비네이션에서 의해서 우-, 운영이 되는 커트의 디자인이 또 다양하게 발생이 되는 차이점을 내가 또 비교 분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참 신기하고 재미난 커트죠. 그래서 우리가 이 방식을 어떻게 해요? 평생 공부하는 거예요. 왜? 왜, 왜 평생 공부를 해요? 질감의 양을 최소, 처음에는 질감의 양이 많고 양감이 적어요. 근데 가면 갈수록 공부를 하면서 질감의 양이 줄어들고 양감의 확률이 높아져야 되는 거예요. 양감의 확률이 높아진다는 얘기는 뭘까요? 머리가 자라면서 깔끔하게 오랫동안 깔끔하게 오랫동안 자란다는 뜻이에요. 깔끔하게 오랫동안 자란다는 얘기는 뭐예요? 커트의 유지기간이 길다. 커트의 유지기간이 길다라는 건 뭐예요? 가격 경쟁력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돈을 받아낼 수 있다. 가격 경쟁력에서. 뭐 손님 자주 안 온다고요? 괜찮아요. 부익부 빈익빈이라는 말 쓰시죠? 부익부 빈익빈. 부익부 빈익빈이 뭐예요? 부자는 더 큰 부자가 되고요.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한 사람이 돼요. 그 말이 공부에서도 똑같이 결정이 돼요. 공부에서도 결정이 되는데 공부를 많이 할수록요, 고가의 손님이 오기 때문에 부익부 빈익빈이 돼요. 공부를 안 할수록 점점점 더 가난해져요. 왜? 저가로 하다 보니까 저가의 손님이 적게 오면 어떨까요? 이제 환장하는 거지. 우리 경험하셨죠? 그쵸? 저가인데 손님이 안 오면 어때요? 이게 미치는 거야. 고가인데 손님이 안 오는 거는 버틸 수 있어요. 왜? 몇 명만 받아도 기본 단가는 매출은 나오거든요. 고가에 손님이 적은 거는 기본 매-, 단가가 있기 때문에 내가 손님을 버틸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왜? 최소한의 벌어도 내가 운영하는데 기본 돈은 벌어내거든. 근데 저가의 미용실은 어때요? 그 기본조차도 못 벌어놔요. 제일 큰 리스크예요.
그래서 시대의 환경에 의해서 고객이 줄, 줄 수는 있어요. 분명히 줄어요. 저희 같은 경우도 요즘에는 조금 고객이 좀 줄었어요. 왜? 시대의 환경이 지금 나, 방송이고 뭐고 뭐 어디고 막 다 떠들잖아. 지금 난리도 아니잖아. 위기가 되게 심각하다고. 엄청나게 떠들잖아. 근데 저가의 손님에서 절약, 고객이 절약하면 어떨까? 고가에서 고객이 절약하면 어떨까? 근데 고가의 손님에 있는 고객들은 그래도 돈을 쓸 수 있는 돈은 있어요. 경제적인 능력은 있어요. 근데 돈이 없는 사람들은요, 만약에 무, 나라의 문화가 문제가 심각해지면 그것조차도 절약을 해요. 그래서 어떤 전략을 써야 될지 우리는 공부를, 어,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굉장히 많은 공부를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원리를 정확하게 터득하시고 그걸 내 거로 만드셔야 돼요. 지금 이 디자인은 저는 잘해요. 근데 제가 잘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잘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잘하셔야지 제가 잘하는 건 의미가 없다니까요. 여러분이 잘하셔야 돼요. 여기도 똑같아요. 똑같이 뭐예요? horizontal elevation에 전대각, 수평, 후대각 만들어낼 수 있죠. 자, vertical. 근데 어? horizontal elevation에 vertical이 따로 없네? 왜 없을까요? 왜 없을까? horizontal이 horizontal은요 백 퍼센트 disconnection이 나요. 연결이 안 돼요. 근데 우리는 맨날 그렇게 가르쳐요. 그리고 커트 자국 나오니까 뭐예요? 냅다 숫쳐요. diagonal, diagonal과 horizontal과 diagonal은 섹션을 블록으로 나누면 안 돼요. 한 번 시작하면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한 번에 one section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두 개의 블록을 나눈 상태에서 커트를 하면 백 퍼센트 가위 자국 남아요. 그게 바로 disconnection이에요. Disconnection이 진행이 된 상태에서 커트 자국이 나오니까 우리는 숱을 엄청나게 쳐서 그 disconnection의 커트의 디자인을 없애버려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맞춰놨어. 눈으로 시각적으로 봤을 때 드라이 했을 때 되게 예뻐. 근데 문제는 여기에서 발생이 돼요. 어디서? 일주일 뒤부터. 얘네들이 막 스물스물 올라오거든. 그러니까 미용실 고객님들이 어때요? 아, 미용실은 그렇게 많은데 갈만한 데가 없어요. 어, 갈만한 데가 없어요. 미용실은 그렇게 많은데 갈만한 미용실이 없어. 갈만한 미용실이 없다는 얘기는 뭐예요? 나는 돈을 주고 싶은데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머리를 해주면 난 돈을 주고 싶은데 그런 미용실이 없어. 응. 항상 이런 공부 안 배웠어. 맨날 유행하는 공부만 했기 때문에. 그 유행하는 공부를 하다 보니까 쉽고 빠른 유행하는 공부를 하다 보니까 고객들의 니즈가 떨어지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요금을 충분히 받아낼 수 있는데 요금을 충분히 이 사람한테 내가 얼마의 요금을 받아낼 수 있는데 그걸 못 받아낸 내가 멍청한 거야.
내가 바보인 거야. 이 사람을 통해서 내가 돈을 더 받아낼 수, 충분히 더 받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이걸 못 받아낸 거야. 그쵸? 그게 정말 잘못된 거죠. 그래서 이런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우리가 한 번씩은 커트를 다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